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20일 25년 첫 번째 목표여자 용기선언문 171일차입니다. 그렇지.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왔네요. 비가 아주 많이 온다는 예보가 있었는데 그렇게 많이 내리진 않아서 다행이지만 비가 온 관계로 오늘도 지하 주차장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제 곧 자정인데 오늘도 미루고 싶은 마음이 한가득이었지만 하기로 한 것을 하고 자는 것과 미루는 것은 천지 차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멱살 잡고 나왔습니다. 해야 할 것을 하고 나면 마음이 정말 편하기에 지금의 미루고 싶은 마음을 겨우겨우 이겨냈습니다. 오늘은 해야 할 일들을 미룸으로써 결국에 잘못된 판단인 거죠. 그래서 안 좋은 일이 생겼는데 그로 인해 기분이 좋지는 않았지만 결국엔 미룬 것도 제 잘못이요, 미리미리 대처하지 못한 것도 제 잘못이니 그것을 철저하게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뭔가 일이 잘 안 됐을지라도 핑계만 대다 보면 더 이상 발전은 없을 텐데 잘 못한 것이라도 그 자체로 인정을 할 수 있다면 그 다음에 발전을 위한 밑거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항상 미루지 말자. 바로바로 실행하자. 그렇게 마음먹고 살더라도 간혹 못하는 부분이 있네요. 그렇지만 반성하고 그 다음을 기약한다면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지. 힘든 일이 있더라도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해서 좀 더 나은 내일이 되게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용기 선언문도 즐거운 마음으로 외쳐보겠습니다. 나이스. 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제 스스로 용기를 주기 위해 용기 내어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2024년 뜻깊은 목표를 달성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지방 19kg를 말끔히 태워버렸습니다. 덕분에 몸과 마음 모두 맑아졌습니다. 이 용기 선언문을 외친 이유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25년엔 여러분들과 함께 목표를 실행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함께 목표를 실행할 수만 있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분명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한다면 좋은 결과를 만들어갈 수 있을 테니까요. 그렇지. 무엇이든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유튜브 배불뚝이의 꿈 어려운 건 없습니다. 저도 용기 내어 손 내밀어 봅니다. 함께 용기 내어 목표를 실행하고자 한다면 모두 다 잘 될 거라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함께라면 모두 다 잘 될 겁니다. 나이스. 멋있다. 즐거운 마음으로 파이팅! 포기만 하지 않으면 무조건 할 수 있다. 나이스.
대한민국 곳곳에 용기와 자신감이 널리 널리 퍼질 그날을 꿈꾸며 오늘도 즐거운 마음으로 용기 선언을 했습니다. 나이스! 정말 미루고 싶은 마음이 커졌지만 결국엔 했습니다. 나이스! 기분 좋다. 모두 모두 좋은 마음 되시고 행복하세요. 그렇지. 나이스!